지필평가 문제 첫 번째 문제, 원심분해법. 간 조직이기 때문에 동물이다, 그죠? 동물이기 때문에 원심 분리를 하게 되면은 제일 무거운 보통 핵, 그 다음에 미토콘드리아, 그 다음에 나머지 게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원심 분리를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것들을 원심 분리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1번과 2번으로 나눴다, 그죠? 그럼 요게 제일 무거운 거고, 그 다음 그 다음 무거운 것들로 나눴다는 거. 자, A는 단일막이고 산소 소모를 하지 않는다. 단백질을 합성한다. 단일막이고 단백질을 합성하면은 리보솜이 붙어있는 소포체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이중막이고 산소가 소모된다. 단백질 합성한다. 그럼 이거는 뭐다? 미토콘드리아 하면 됩니다. 자, A. 골지체에서 리소좀이다. 리소좀은 가수분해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B에서 전자전달 과정이 일어난다. 우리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 학습하면서 전자전달 과정 이야기가 됐었죠. 그죠? 그 다음 중요한 것, 상등액을 뽑아서 다시 원심 분리할 때 2차 원심 분리는 1차보다 훨씬 빨라야 된다. 자, 현미경 배율 문제. 현미경 배율은 접안 렌즈 배율 곱하기 대물 렌즈 배율입니다. 자, 대물 렌즈가 10배, 그 다음 접안 렌즈가 어차피 10배 있을 거니까 현재 이거는 뭐다? 100배로 본 겁니다. 그리고 대물 렌즈 배율을 바꿨습니다. 바꾸어서 보니까 이렇게 10칸이 40칸이 됐다. 길이가 4배가 길어졌다. 그러면 이거는 뭐다? 대물 렌즈는 40배의 배율이겠죠. 그죠? 자, 그럼 가에서는 100배이고, 그 다음 이거는 40, 당연히 뭐다? 세포 크기를 측정하는 데 사용된 거는 광학현미경. 광학현미경은 가시광선을 이용합니다. 자, 세포의 기본 구조 꼭 알아야 됩니다. A를 핵이라면 되겠고, B는 골지체 하면 되겠고, C는 액포, 그 다음 D는 소포체, E는 미토콘드리아, F는 그냥 세포질이다. 그죠? 세포질. G는 엽록체 하면 되겠다. 그죠? 세포 소기관의 어떤 기능들 꼭 알아둬야 됩니다. 당연히 이 세포는 옳지 않은 것, 요게 틀렸다. 그죠? 골지체는 세포 내 소화가 아니라 뭘 담당한다? 밖으로 물질을 분비하는 것. 분비 개념입니다. 자, 세포 내 소화를 담당하는 백혈구의 식균작용을 나타낸 그림이다. 그죠? 요 A는 까만 게 붙어 있기 때문에 결국 그 측면 소포체에서 이렇게 어떤 가수분해 효소가 만들어졌고, B는 골지체입니다. 골지체에서 더 포장 작업을 해서 이렇게 가수분해 효소가 들어있고, 식포작용으로 들어온 거와 합쳐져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분해해버렸다. 그죠? 그런 A는 거치면 소포체이다. 그 다음 C의 가수분해 효소는 결국은 A에서 합성된 거다. 그죠? B가 아니라. 그 다음 이렇게 병원체를 막으로 에워싸서 식포를 만드는 거는 막을 통한 세포 내 함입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다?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그 다음 7번 문제. 자, 결국은 소포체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리보솜이 붙어 있기 때문에 즉 여기서 만들어진 단백질은 일단 요 소포체 안으로 들어간다. 그죠? 그러니 이거는 당연히 뭐다? 리보솜이 되고, 그리고 소포체의 주머니를 만들어서 운반소낭을 통해서 골지체로 옵니다. 골지체 와서 이거는 분비소낭이 되겠죠. 그치? 분비소낭을 통해서 세포 밖으로 나가거나 아니면 가수분해 효소라면은 리소좀 형태로 세포 안에서 막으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A는 리보솜이다. 여기 나와 있는 리보솜은 막 구조가 아니고 이거는 막 구조가 아닙니다. 대신 소포체, 골지체, 리소솜 모두 뭐다? 단일막이다. 즉 소포체, 골지체, 리소솜은 단일막이다. 그 다음 C에는 당연히 가수분해 효소가 들어있겠죠.
자, 삼투. 꼭 알아야 될 거는 흡수력은 삼투압에서 팽압을 뺀 것이라는 걸 좀 기억해야 됩니다. 실제 흡수력은 여기 그림에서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요 값의 차이이기 때문에 흡수력은 이런 값이 되겠죠. 그죠? 자, 가 그림은 밖이 고농도고 안이 이제 저농도, 그래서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서 이렇게 원형질이 분리된 상태입니다. 그러니 세포의 부피가 1.0이 기준이라면 1.0보다 부피가 적은 상태, 즉 A 상태가 되겠죠. 그죠? 이 그림은. 자, 점점 오른쪽으로 간다는 말은 세포 안으로 물이 들어옵니다. 세포 안으로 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당연히 안으로 들어오면 액포의 크기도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겠죠. 그래서 A 상태에서 더 작다. 자, 흡수력은 여기 있는 빨간색 그래프다. 그죠? 그러니 C 상태보다 B 상태에서 더 크다. 맞는 말이 되겠죠. 세포막을 통한 물질, 단순 확산은 단백질이 관여하지 않습니다. 이건 단백질이 관여하지 않죠. 그죠? 이 두 개는 단백질이 관여한다. 그럼 그 다음 능동수송은 에너지를 소모한다. 이거는 에너지가 들지 않는다. 자, 단백질이 관여하는가? 아니요. 그러면 C는 당연히 뭐다? 단순 확산이 된다. 그죠? 그럼 에너지를 소모하는가? 그럼 A는 능동수송으로 가야 되고 B는 촉진수송이 되어야 된다. 에너지를 소모해서 우리는 세포 안과 밖의 농도차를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촉진 확산의 그래프 이렇게 생겼다. 그죠? 농도차, 여기는 농도차입니다. 이렇게 가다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다. 그죠? 이유는 뭐다? 수송에 관한 단백질이 모두 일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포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틀렸습니다. 포도당은 분자가 크죠. 분자가 크기 때문에 단순하게 막을 통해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림은 세포막을 통한 물질 이동 방식들이 쭉 나와 있다. 그죠? 자, 여기는 고고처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 확산. 자, 이거는 거꾸로 올라가는 농도 차를 이름 뭐다? 능동수송. 그 다음 C는 뭐다? 촉진 확산. 이렇게 구분하면 됩니다.
호르몬은 엄청 고분자다, 그죠? 호르몬은 고분자이기 때문에 위에는 ABC 형태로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세포 외 분비, 즉 세포 외 배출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 그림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효소는 완전한 효소가 되기 위해서는 이 주효소와 이 보조인자가 필요하다, 그죠? 즉 보조인자가 없으면은 생성물을 만들 수가 없다는 게 아래 그림입니다. 자, 이렇게 효소의 특정 부위, 이런 걸 활성 부위라고 합니다. 즉 활성 부위가 있다. 자, A가 단백질이고 B는 비단백질 보조인자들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복합체를 형성하게 되면 활성화 에너지를 감소시켜서 반응을 빠르게 합니다. 그죠? 결론 A, B 모두 있어야 완벽한 효소 기능을 한다. 자, 효소의 저해제, 지금 이 활성 부위에 비슷하게 생긴 저해제가 원래 기질과 같이 지금 결합을 한다. 그죠? 이런 걸 경쟁적 저해제를 합니다. 하지만 기질의 농도가 엄청 많아지게 되면 이 저해 효과가 없기 때문에 실제 같아지죠. 그죠? 그러니 B가 저해제가 있을 때, 하지만 이 차이는 저해 효과입니다. 한데 기질의 농도가 엄청 많으면은 저해 효과는 떨어진다. 자, 그래서 경쟁적으로 결합한다. ASP 바꾼다. 그 다음 감소한다. 자, 세포호흡, 세포호흡 과정에서는 이렇게 TCA 회로와 그 다음 전자전달 과정을 통한 농도차를 유발하는 과정이 많이 언급되는데, 자, 요게 C6, 요게 C5, 요게 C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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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C2입니다. 요게 NADH고 요게 FADH2입니다. 그래서 NADH에서는 수소를 3개 이동시킨다는 말이고 FADH2에서는 수소를 2개 이동시킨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전자가 이동되면서 마지막 전자 수용체는 산소가 됩니다.
자, 기역에서 NADH가 생성되고 니은에서도 NADH가 생성되기 때문에 NAD 플러스가 환원된다. 맞는 말입니다. 요 표현은 결국은 NADH가 생성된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 과정 디귿에서 A가 형성된다. 여기서는 나오는 게 FADH2입니다. 자, C가 없으면, 즉 산소가 없으면은 전자 전달이 스톱되고, 전자 전달이 스톱된다는 말은 이런 NADH나 FADH2가 다시 NAD 플러스로 못 돌아갑니다. 돌아가야 다시 사용되겠죠. 그러니 여기도 스톱됩니다. 그러니 억제된다. 자, 전자 전달 과정, 요 그림은 꼭 알아야 됩니다. 요게 위에 막이 하나 더 있다, 그죠? 그러니 가가 막 사이 공간, 그럼 나가 미토콘드리아의 뭐다? 기질. 자, 이렇게 여기에 수소가 많아지면은 이렇게 확산된다, 그죠? 확산으로 내려와야 된다. 그러니 가의 pH가 수소가 많기 때문에 낮고, 나의 pH가 높을 때 생성됩니다. 그럼 그 다음 요거를 전자 전달이 억제되니까 이게 안 되겠죠. 그러면 산소가 소모될 일이 없겠죠. 자, 단백질은 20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미노산은 탄소의 수가 다양합니다. 하지만 각각 아미노기를 제거한 상태에 남은 탄소수를 가지고 탄소 3개짜리라면 피루브산, 탄소 2개짜리라면 아세틸코에유, 탄소 또는 뭐 4개나 뭐 5개짜리라면은 TCA 회로로 건물질을 이용해서 결국은 전자전달을 거쳐서 ATP를 생성합니다. 결국은 이 단백질도 이제 에너지원으로 쓰인다는 거죠. 이렇게 아미노기를 떼내는 반응을 탈아미노 반응이라 한다. 그 다음 가 피루브산이 아세틸-CoA 될 때 NAD 플러스가 환원된다. 이 말은 여기에 NAD 플러스가 서여서 NADH가 생성된다.
그 다음 acetyl CoA가 TC 회로를 거치면서 두 분자의, 자, 한 분자가 이 회로를 거칠 때 한 분자의 FADH2가 나옵니다. 두 분자가 들어가면 두 분자가 나오겠죠. 그죠?